알리익스프레스 추천 야외 바베큐 스토브 삼 종. 이 제품에 대한 리뷰를 종합해보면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포장 상태도 좋고 부속품도 정확하게 들어있다고 하네요. 조립이 쉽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여성들도 사용하기에 좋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. 숯을 놓는 공간이 두 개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고기를 구워 먹는 것도 즐거웠다는 의견도 있었어요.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적합하며 가성비가 좋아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손색이 없다는 평이 많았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의견들을 종합해보면 이 제품은 실용적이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이 제품을 사용한 분들의 긍정적인 리뷰들을 종합해보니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고 캠핑이나 야외 파티에 딱인 제품이라는 평가를 받았어요. 다리를 접었다 필 때 페인트가 벗겨지는 점이 아쉬움으로 남지만 가방에 모든 것이 잘 들어간다는 점과 구성품의 퀄리티에 대한 칭찬이 많았어요. 실제로 사용해보면 고기를 맛있게 구울 수 있고 관리도 쉽다고 해요. 놀러갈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가성비가 정말 좋은 휴대용 바베큐 스토브예요. 그릴에 손잡이가 있어서 사용하기 편하고 재받침도 있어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크기도 크고 튼튼해서 고기를 구울 때 매우 유용해요. 또한 스테인레스 재질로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격 대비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. 캠핑이나 야외 파티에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어서 참 유용하답니다.